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브렛코인 정말 중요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 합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바로 이 급등 시그널과 세력들의 움직임 정보를 준비했는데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이 브렛코인은 왜 5배 이상 수익 자리에 있는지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 이 브렛코인은 최근 큰 폭의 하락을 좀 거치면서 이 최근 저가인 18원을 좀 기록한 뒤에 현재 가격 26원까지 어느 정도 회복해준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그 결과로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다양한 구간에 좀 물려 계시고 흔들리고 계신 상황이죠. 하지만 바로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대거 매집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즉, 흔들리는 개미들 물량을 흡수한 뒤에 추가적인 대규모 펌핑 준비에 들어갔다는 거죠. 자, 핵심만 말씀드리자면 이 브렛코인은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실제 주도권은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쥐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이들이 언제 어떤 가격대에서 움직이냐에 따라 시세가 터지는 구조인데요. 제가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구간은 최대 5배에서 10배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로 확인됩니다. 이 자료에는 단순한 전망이 아니라 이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구간, 펌핑 시간대, 목표가와 매도 포인트까지 정리가 되어 있고요. 제가 직접 차트와 비교 검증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제가 정말 어렵게 확보했지만 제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100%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2025년 마지막 수익 창출 기회 놓치지 않고 빠르게 정보 받아보셔서 확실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브렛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24시간 언제든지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다만 급등이 터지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늦습니다. 이 완벽한 상단 매도가 좀 아니더라도 이 세력보다 조금이라도 일찍 대응을 하셔야 남들이 팔 수 없는 자리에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이제 집에서 혼자 차트만 보면서 하는 개미식 매매는 더 이상 그만하시고 스트레스 없는 매매, 확실한 정보, 확실한 수익까지 전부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브렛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이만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